이혼소송 전후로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턱대고 가출하기. 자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 가출하여 자녀 양육까지 내동댕이 친다면 이후 자녀들에 대한 친권, 양육권 행사자 지정에 있어서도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혼 사유가 있는 배우자 일반과 함께 언제까지나 동거해야 하느냐? 사실 이때도 함께 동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혼의 귀책 사유가 확실히 있는 배우자와 그 이혼 소송이 진행되고 있다면 굳이 함께 살 이유는 없겠죠. 따라서 그러한 경우에는 별거나 가출하여 생활하는 것이 이혼 소송에는 별 영향이 없다고 볼 것입니다. 두 번째, 아이에게 배우자 험담하기. 이혼 소송 중 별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한 경우에 한쪽이 자녀를 양육하는 경우가 많겠죠. 네, 이때 아이를 키우는 사람이 배우자에 대한 험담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녀가 부모의 말귀를 알아듣고 의사표현까지 할 수 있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자녀에게 이혼소송 상대방의 약점에 대하여 이야기하거나 뒷담화를 하는 경우, 이때 인격 형성이 완전히 되지 않은 어린아이의 자녀는 그러한 내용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부 또는 모에 대한 올바르지 않은 인식을 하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자녀는 함께 동거하지 않은 부 또는 모에 대한 거리감을 더욱 느낄 수 있고 소송 중 면접교섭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혼소송 중에는 가사조사가 행해지는데요. 의사표현할 수 있는 나이의 자녀에 대해서는 가사조사관도 질문을 하고 자녀의 부모에 대한 태도 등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사조사를 하는데 어린 자녀가 한쪽 부모에 대해서 이유 없이 나쁘게 생각하는 말을 한다거나 적개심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이상하겠죠? 가사조사관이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양육하는 부모가 아이에게 배우자 험담을 지속적으로 했구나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양육자가 아이를 양육하는데 문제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겠죠. 이는 추후 이혼 소송에서 친권, 양육권자가 누가 될 것인가 지정하는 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혼 소송 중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는 상대방에 관한 험담이나 뒷담화를 아이 앞에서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소송 취하하고 협의 이혼하려고 하기. 상대가 귀책 사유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이혼을 하고 싶어서 이혼 소송을 제기하여 놓고는 상대방이 취하를 이유로 협의이혼을 하자고 해서 이를 또 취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때 소송을 취하하여서는 안 됩니다. 협의이혼을 전제로 소송을 취하해 주었으나 실제로 상대방이 협의이혼을 해주지 않는 경우도 있고, 협의이혼 시 예정되었던 재산분할이나 위자료 금액이 변동되기도 하는 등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소장을 받은 상대방이 재판상 이혼보다 협의이혼을 함으로써 소를 무마하려는 경우 그 소를 취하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경우에는 재판부에 조정을 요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재산분할이나 위자료 등에서 얻고자 하는 바를 더 얻을 수 있도록 그 노력을 해야 합니다. 협의이혼을 하면서 소를 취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상에서는 이혼소송 전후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의 전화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건율의 조경미 변호사입니다.